최민석 초단편 소설집 미시시피 모기떼의 역습. 뉴스에서는 아직도 가슴 확대 수술을 하지 못해 고민이라는 표정의 아나운서가 원고를 읽고 있었다. 전 국가적인 소탕 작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생존해 있는 미시시피 모기들이 있으니 각별히 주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때 누군가가 문을 리듬감 있게 두드리며 말했다. 최민석 씨, 거기 있는 거 다 압니다. 어서 문을 여세요. 이번에도 걸걸한 목소리의 배달원이었다. 저 실례지만 제가 불미스러운 일을 많이 겪어서 그러니 누구신지 신분을 밝혀주십시오. 나의 요청에 그는 귀찮다는 듯이 국가에서 나온 사람입니다. 미시시피 모기떼를 쫓아낼 퇴치제를 가져왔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무상으로 나, 나눠드리는 것입니다. 라고 했다. 그 목소리에는 근원을 알 수 없는 일종의 신뢰감 같은 게 묻어나 나는 그만 음 그렇군 하며 문을 열 수밖에 없었다. 보건청 소속의 공무원은 아무 말 없이 탈취제를 가방에서 꺼내 내게 쓱 내밀었다. 모자와 선글라스까지 쓴 그는 한 손은 주머니에서 빼지도 않은 채 탈취제를 건넸다. 공무원답지 않게 매우 무례한 자세였다. 나는 그만 장난기가 발동하여 아니 우리 집에 있는 것과 똑같군요 라고 반응했다. 그러자 그는 그럴 리가 없다는 표정으로 당황하였다. 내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라고 하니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집 안으로 들어왔다. 나는 자 여기 있잖아요 하며 레오 까락스의 디비디를 보여주었다. 그는 몹시 당황한 표정으로 선생님, 이건 국가적 노력을 기울였지만 물량이 확보되지 않아 저희도 아쉽게 포기했습니다. 보급형으로 만족하시죠 라는 말을 했다. 그때에도 그는 한 손을 주머니에서 빼지 않았다. 한번 열어보십시오. 성능은 선생님의 소장품 못지 않습니다. 라고 해서 열어보니 그 안에는 폴 토마스 앤더슨의 영화가 잔뜩 들어있었다. 이 영화는 몹시 졸리기 때문에 미 식약청으로부터 미시시피 모기떼도 졸게 한다는 효능성을 입증받았습니다. 항상 틀어놓기 바랍니다. 일단 작동법을 알려드리죠. 라며 그는 노련하게 내 디비디 플레이어 안에 폴 토마스 앤더슨의 Life of Tree를 넣었다. 일단 오 분만 보고 말아 라는 음성까지만 듣고 나는 그만 골아떨어져 버렸다. 그때 그 공무원은 첩보영화에 나오는 톰 크루즈처럼 얼굴에 손을 가져가 피부에 달라붙은 가면을 벗어버렸다. 의식을 잃어가는 중에도 내가 기억할 수 있었던 것은 그 가면 안의 얼굴이 바로 헤어진 전 여친이었기 때문이었다. 소피아는 마침내 주머니 안에 들어있던 음성 변조기를 꺼내 보이며 스위치를 껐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의 목소리로 말했다. 이해 좀 해줘. 여기가 연습이 제일 잘 된단 말이야. 그리고 그녀는 또 한 달간 문을 두드리는 연습을 하고 내 방에서 나갔다.